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리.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할렐루야. 오늘 4월 11일 화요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11장 16절에서 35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와 메추라기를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만나는 어떤 음식입니까? 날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상징적인 음식이 만나입니다. 우리의 욕망대로 거두어 저장할 수도 없고요. 만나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 것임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인간들의 모습은요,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탐욕이 자리 잡게 됩니다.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민수기 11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을 원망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송이꿀보다 단 귀한 만나, 축복의 만나를 주셨는데 이 만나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망과 불평의 대상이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그들은 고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고기를 먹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고기 먹고 싶은 마음, 그런 욕망으로 인해서 그들은 과거에 받았던 축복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세로 나아갑니다. 결국에 어디까지 나아가냐면 우리가 애굽에서 노예로 종살이 했었던 그때를 생각합니다. 그때를, 과거를 추억하면서 아, 그때가 참 행복했었지라고까지 말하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잊어버린다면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 우리의 삶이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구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축복이 잘못된 축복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았던 축복의 만나를 기억하지 못하고 고기가 먹고 싶다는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서 나의 욕망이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구하는 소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탐욕 앞에서 가리워진 영적인 눈이 이제껏 받았던 축복을 망각한 채 하나님의 축복까지도 이제 부정하고 원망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항상 기본기를 지켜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잘못 구하는 응답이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욕심, 욕망을 채우기 위한 소원은 하나님이 그것을 들어주실지라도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기를 먹고 싶다, 고기를 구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과 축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고기를 주십니다. 바로 메추라기를 허락하여 주시죠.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고 축복입니까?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몰아서 이스라엘 진영에 내리게 하십니다. 자, 본문에 보시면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잠시 후 우리는 그것이 축복이 아닌 재앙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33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큰 재앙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불평하면서 얻었던 기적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가 아니라 그들의 탐욕과 욕심의 무덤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아주 중요한 진리 하나를 붙잡게 되는데요. 축복을 구할 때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축복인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과 무엇이 다를까요? 여러분, 저는 올바른 축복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방법, 지혜가 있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까? 세 가지의 지혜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혜서 기자가 시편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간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아라. 그것을 기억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그 순간 찬양의 자리가 원망의 자리, 불평의 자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는 무엇인가? 지금 우리에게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가 메말라 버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작은 모습이라도 다가오는데 내가 그 앞에서 무뎌지는 영적인 무감각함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매일매일 감사하며 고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세 번째 지혜는 무엇인가? 미래의 약속, 소망의 약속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광야길, 인생길이 마치 광야와 같이 느껴지시는 분들 계시다면 우리가 내 눈앞에 보이는 광야길을 바라볼 때 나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위태롭게 하기도 하고 권태롭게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소망의 약속, 우리의 눈을 멀리 들어서 가나안을 바라볼 수 있다면 광야길에 있더라도 행진의 발걸음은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이 구하는 축복이 탐욕에 눈이 멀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인가, 우리의 기도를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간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마음의 중심의 입술의 고백이 원망과 불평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의지함으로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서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부활 소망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